고양이 마차의 마지막 여행. 엄마는 어디에 있는 걸까? 나는 왜 여기에 혼자일까? 무언가 중요한 걸 잊어버렸어. 너무 중요한 무언가를. 이건 엄마의 것이야. 기억이 나, 조금은. 엄마를 찾을 거야. 그게 뭐든 반드시. 너도 길을 잃었구나. 같이 가줄래? 무서워. 하지만 멈출 수 없어. 안 돼. 내 유일한 친구였는데. 이대로 멈추면 다시 못 찾게 될 거야. 엄마, 내가 갈게. 기다려줘. 엄마를 찾기 전까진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. 이 길이 낯설지 않아? 엄마와 함께 왔던 곳이야. 엄마, 정말 여기 있었구나. 누구야? 엄마를 다치게 한 거야? 너였구나. 돌아와줘서 고마워. 그날 엄마가 날 숨겨주고 떠났어. 엄마, 이걸 남겨두고 간 거구나. 엄마, 나도 사랑해. 이제 두렵지 않아? 이제 나만의 길을 갈 거야. 이제 혼자가 아니야. 사랑은 잊혀지지 않아. 마음속에 살아있어.